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이번에 사쿠라가 업데이트가 되었죠. 이전에 나온 산데비스탄이 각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획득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산데는 당연히 들고 있어야겠죠. 산데 만들 때처럼 상자를 먼저 확률로 띄우고 거기서 또 확률로 007 가방을 획득을 해야 됩니다. 007 가방 확률은 5%라고 하네요. 이제 이 가방을 가지고 퀘스트를 받아주면 되고, 퀘스트 내용으로는 데미지 넣기 1대1 승리를 하게 되면은 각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외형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기본이고 이게 각성으로 되어 있는데, 각성은 크리스마스 스킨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화려하게 멋있게 보일 수도 있지만은 일반이 너무 구데기 같이 만들어져 있긴 하네. 기본 각성 모양이 이거는 완전히 아이언맨으로 되어, 확실히 각성이 멋있긴 하다. 오케이, 그럼 기본 공격 한번 해볼래요? 어? 아이씨, 총 없는 줄 알았잖아요 선생님요. 아, 기본 공격은 똑같이 되어 있고. 오케이, 그럼 첫 번째 스킬부터 한번 써봅시다. 뭐야, 첫 번째 스킬도 똑같네? 두 번째 스킬? 잡아서 뭐야, 이것도 똑같네? 오이? 그 다음 스킬? 아, 올라가서 내려 찍는 스킬이고, 각성은요? 올라가서 내려 찍는 스킬. 똑같이 되어 있네? 그 다음은요?
I know how to fly just fine.
똑같고, 그 다음은요?
I know how to fly just fine.
선생님, 이거 각성이랑 이거 뭔 차이입니까? 각성 이렇게 되어 있고, 각성이 G랑 Z만 추가가 되었다고 하고, 대시 바뀌었다고 하는데 대시 한번 해볼래요? 아, 대시가 슬라이딩으로 변경이 되었구나. 그 다음요? 아, 이거는 산데비스탄의 전형적인. 오케이. 각성은요? 아, 색깔이 다른가? 아, 스킬은 가면 이렇게 끝이고, 각성으로 추가된 스킬. 아, 내려 찍으면은 중력같이 우르르르 되는 게 있구나. 그 범위 안에 있으면은 다 같이 맞는 거구나. 아, 오케이. 그 다음 G 스킬? 아, 이렇게 노래가 나오면서 수두로 까는 걸로 되어 있는데, 선생님, 이거 지금 이거 내가 렉인 거 아니면은 이게 원래 이렇게 좀 약간 애니가 이렇게 나오는 게 맞나요?
이게 모션이랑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은 확실히 사스가 잘 만들었다는 느낌을 받긴 받네. 총 하나 핑 쏘고 그 다음에 손에서 나와서 레이저로 퐁퐁퐁 쏘는 게. 근데 그러면은 지금 일반이랑 각성이랑은 스킬 두 개만 차이가 나 있고. 자, 오케이. 그럼 PVP 한번 해봅시다. 3, 2, 1, GO! 일반이랑 각성이랑 뭐 별 차이점은 스킬 두 개로 이어진 거 밖에 없긴 한데, 지금 싼데가 PVP로 굉장히 사기라고 <laughs> 얘기는 하죠. 아유, 네! 얘를 찍고 여기서부터 콤보가 들어가, 들어갔는데, 바로 반격으로 반대쪽으로 하고.
I know how to fly just fine.
아, 싼데끼리 싸우면은 서로서로 이걸 쓰는 거구나. 아, 여기서 방금 안 맞아서 기절을. 아, 확실히 근데 데미지랑 차이점이 있네.
I know how to fly just fine.
아, 이렇게 마무리. 이렇게 PVP까지 보았는데 결국에는 각성을 하는 게 좋은 게 맞네요. 스킬만 추가되었다고 굳이 해야 되나 또 노가다를 해야 되나 싶었지만은 데미지 면에서도 그렇고 콤보 쪽에서도 그렇고 확실히 좋은 게 맞습니다. 아직까지 싼데가 사기 캐릭으로 되어 있어서 각성까지는 무조건 해야 할 것 같네요. 다음 업데이트로 유타 영역 전개가 나올 것 같은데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